은행에서 구포국수라는 걸 줬어요. 오, 왜 줬냐면은 카드를 발급 신청을 했어. 오, 괜찮네? 여러 가지가 있네요. 내가 이걸 어떻게 먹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, 와, 다섯 가지 종류. 아, 그런데 여기 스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이거 진짜 스프도 없는 거야? 아이고, 이게 뭐지? 색깔만 이런 건가? 그러면은 국물은 내가 내는 거야? 멸치로? 어떻게 먹는 거지? 그냥 끓이면 되나? 삼, 사 인분이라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냐? 왠지 뭔가 좀 속은 기분이에요. 그냥 나는 라면 같이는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 고, 국수 그 면발만 있는 건가 봐, 세상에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저 뭐야 그 기름 준다고 할 때 식용유 준다고 할 때 그냥 식용유라도 받아올 걸. 아, 이게 뭐지? 뭐 이딴 걸 주고 그래, 사람 괴롭히게. 너도 한번 국수 삶아 먹어봐라. 아, 아 그냥 라면 끓여 먹어야지. 아, 짜증.